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간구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게 도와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끌어달라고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고 주의 말씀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기뻐하여 주신 하나님의 영광된 걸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니엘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어, 다니엘은 어, 포로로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환관이 됩니다. 어, 환관이 되었기 때문에 그가 포로로 끌려온 그곳에서도 좀 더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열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열심히 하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도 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길을 그가 늘 선택해서 그렇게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왕이 주는 음식을 먹고 왕의 뜻을 따르는 길을 선택했을 땐 흔히들 생각하는 것처럼 좀 더 탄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초석이 깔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니엘은 누구도 쉽게 선택할 수 없는 일을 선택합니다. 제국이 주는 달콤함보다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더 소중하게 여기며 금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금식이나 문화를 거부한 것 정도가 아니라 삶의 작은 순간에서조차 하나님의 거룩함을 선택하는 신앙의 결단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다니엘의 이런 신앙의 결단은 큰 일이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성장해 나갑니다. 어, 작은 하나님의 말씀의 작은 것들, 누구 하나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넘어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붙잡는 삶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을 향한 작은 삶의 결단들은 가장 큰 목숨을 흔드는 그 순간에도 결국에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의 자리를 걸어가게 하는 원동력이 됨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다니엘의 작은 신앙의 결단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다니엘의 세 친구를 통하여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목숨이 위협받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음의 자리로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고 오라 말하매 그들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자신을 기념하여 자신을 신처럼 여길 수 있는 신상을 만들고 그것에 절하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작은 삶의 작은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렇게 목숨의 어떤 위기에 처했을 때도 그 자신의 목숨보다 작은 것에서 순종했던 하나님을 선택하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coughs> 죄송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아니하여도 우리는 금신상 앞에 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작은 음식을 먹지 않는 것, 하나님을 위해서 작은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을 선택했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거룩한 결단은 삶의 어려운 순간 속에서도 가장 큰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들의 그 작은 신앙의 결단과 순종함은 그곳에도 성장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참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한 번만, 이번만 눈 딱 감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며 결단하는 그 결단들은 이번 한 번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 한 번만으로 끝나지 않고 오히려 그 삶의 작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것을 따른 그 결단은 결국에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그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목숨, 내 것, 나의 이익을 위해 결정하게 버릴 수밖에 없는 은혜가 막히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홀히 여기지 않고 매 순간 작은 것 하나하나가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는 것, 우리는 커대, 커다랗고 거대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것들, 마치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그 순간 속에 있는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다른 것들을 너무도 많이 넘어가는 것을 우리 스스로 경험해 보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점검해야 됩니다. 나는 어디에 뜻을 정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달라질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시험하고 있는 사단에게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 무엇을 먹고 살아가는지 예수님은 사단에게 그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고 입고 자라나는 세상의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그 작아 보이는 사소한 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뜻을 정하고 살아가는 다니엘의 삶과 같이 가장 중요하고 큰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결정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의 걸음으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뜻을 정했던 다니엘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뜻을 정했던 다니엘의 삶의 그 작은 결단들이 우리의 작은 결단이 되어지고, 작은 결단들이 결국엔 우리의 목숨이 달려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 수 있는 은혜 길로 걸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뜻을 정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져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삶의 작은 순간에 살아가야 하는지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적으로 더 괜찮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지만 뜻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뜻을 정하고 사소해 보이는, 사소해 보이는 그 한 가지부터 말씀을 선택했을 때 결국에 그 믿음이 자라나서 가장 어려움의 순간, 목숨까지도 위기가 왔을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자리에 하나님을 자랑하고 선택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작은 것이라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뜻을 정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매 삶의 작은 순간순간 하나의 뜻을 정하여 가장 큰 일은 우리의 목숨까지도 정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뜻을 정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